네, 안녕하세요. 저는 골목문화해설사 이예지입니다. 오늘은 저와 함께 대구 근대골목의 이 코스, 근대문화골목의 대표적인 관광지죠. 대구 약령시로 투어를 떠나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약령시는요, 원래는 경상감영의 근처에 있었습니다. 경상감영 안에서 약재를 유통하고는 했었는데 시간이 지나고 일제강점기가 찾아오면서 바로 이곳 어, 대구읍성의 남문인 영남제일관 일대 남성로로 이동을 해서 약령시가 열렸고요. 그리고 조선시대 때는 매년 음력 이월과 시월에 춘령시와 추령시로 나뉘어서 약 십 일간 이 한약재 시장이 개장되었습니다. 네, 이 도심에 이렇게 약간 조선시대로 돌아간 것 같은 이 골목이 펼쳐집니다. 저는 여기에 올 때마다 살살 풍기는 한약 냄새가 나면서 한약을 직접 만들고 계신 분들을 보실 수가 있어요. 여름 전에 여기서 약령시 한방 축제가 열리거든요. 이 골목 일대로 쫙 펼쳐지는 축제도 한번 오셔서 즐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약령시 한의약 박물관 쪽으로 가보실까요? 여기 바로 이곳 조선시대로 시간여행을 떠나왔습니다. 이곳 약령시는요, 여러분, 경상도에서 나는 아주 귀한 약재들이 한 곳에 모이는 자리였어요. 이 약재들 중에서도 가장 좋은 약재들을 선별해서 그것들을 한양에 있는 임금님께 진상을 바치던 그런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던 곳이 바로 대구 약령시였습니다.
My first impression is that um, more of the world should use Oriental medicine. I think it's more natural um, and it's probably safer than um, our medicine that is a lot of chemicals and that is controlled.
And I really don't know what I'm taking or the long-term effect. I think natural is better.
네, 삼 층에서 우리가 어떤 약재들이 있고 어떤 도구들로 이 한의학을 만드는지 보고 내려왔다면요. 바로 이곳 이 층에서는 이렇게, 어, 우리 몸에 있는 장기들의 어떤 음식이 맞는지 직접 체험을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한번 그럼 눌러보겠습니다. 한국인이라면 다 알고 있는 십전대보탕을 먹어보라고 처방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들 직접 오셔서 편하게 약재 만드는 체험도 이렇게 시뮬레이션 해보실 수가 있으시니까요. 한번 이곳 대구 약령시와 약령시 한의학 박물관에 오셔서, 음, 좋은 추억도 만드시고 약령시의 유래에 대해서도 알아보시고 그리고 대구 근대골목 투어까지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